첫 승입니다. 승리 소감 전해주시죠.
뭐 일단 야수들의 도움으로 저의 올 시즌 첫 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감독님이랑 코치님께서 많이 믿어주시고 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첫 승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첫 승 너무 축하드리고요. 근데 등판 5경기 중 4경기를 잘 던지고도 유독 승운이 없었습니다. 좀 아쉬운 마음도 컸을 것 같아요.
뭐 승운이 안 따른다고 해서 뭐 아쉽거나 그러진 않았고요. 일단 팀의 보탬이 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서 그랬던 게, 어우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그랬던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모자에 공을 네모 안에라고 적은 게 화면에 살짝 잡혔었거든요. 좀 따로 적은 이유가 있을까요?
일단 저는 공격적으로 투구를 하고 싶어서 일단 공을 네모 안에 던져를 적어놨고요. 그다음에 선두 타자 신경 쓰기, 그다음에 3구 안에 승부 이렇게 해 놓으면서 그렇게 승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실제로 공을 네모 안에 넣고 있습니다. 작년보다 9이닝당 볼넷 허용률이 현저히 떨어졌는데요. 특별히 좀 어떻게 연습하셨나요?
일단 공격적으로 계속 던지려고 시즌 때 계속 준비를 많이 했었고요. 그렇게 계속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.
나는 여전히 선발 경쟁 중이다 이렇게 겸손하게 인터뷰하신 걸 제가 봤거든요. 앞으로 기아 마운드에서 감독님께 또 코치님께 또 많은 팬분들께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으신가요?
일단 저는 계속 경쟁을 하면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렇게 해야 오히려 제 마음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을 해야 계속 선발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계속 생각하겠습니다.
너무 겸손하신 것 같습니다. 오늘 승리 정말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김도현 선수 만나봤습니다.